안녕하세요. 오늘은 모듬 타다끼. 타다끼란 생선이나 육고기 겉면만 직화로 구워내고 속은 레어 상태로 맛보는 요리를 뜻하는데요. 겉면은 고소, 속은 촉촉. 타다끼만으로만 먹어도 맛있지만 각종 야채와 새콤달콤 발사믹 소스와 함께 곁들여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요즘같이 더운 날 입맛 없을 때 입맛이 확 돋아납니다. 아주 고급진 샐러드 맛인데 몸 건강까지 지키는 신선한 맛이에요. 오늘 소고기 타다끼, 연어 타다끼, 참치 타다끼 총 3종이고요. 모듬 타다끼 먹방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쎄미 송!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 고고! 맛있다.
맛있다. 탄산수 마시고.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안녕. Good.